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신 공동체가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교회이고 하나는 가정입니다. 신약 시대의 성령 강림 후에 생긴 것이 교회라면 가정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보기에 좋지 않다고 말씀하시면서 하와를 만드셨고 그렇게 가정이 세워지게 되어졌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세우셨던 공동체인 가정이 사탄에게 공격을 받았다는 거예요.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던 아담과 하와 부부에게 사탄이 다가왔습니다. 그리고는 선악과를 통해서 죄가 들어오게 되어졌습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문제가 생겼지요. 그런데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문제가 생겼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었느냐고 물어봤을 때 아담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이 절의 말씀 함께 띄워주시면서 읽겠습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자기가 먹고 싶어서 먹었다는 얘기는 쏙 빼놓고요, 하나님과 하와에게 그 원인을 전가하는 대단한 화법이었습니다. 요즘 시대 같았으면 아담은 아마 하와에게 살아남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과의 사이뿐만 아니라요, 가정에도 문제가 생겼다는 것은요, 반대로 생각을 하면 사탄이 그 가정을 무너뜨릴 만큼 가정은 굉장히 중요한 곳이라는 얘기입니다. 사탄은 가정이 바로 세워지지 않도록 참 많이 노력을 합니다. 가정에 문제가 생기면 결국은 모든 곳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지 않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에 산재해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중에 가장 큰 문제가 뭘까요? 저출산의 문제를 우리가 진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고 결혼을 해도 아이를 낳지 않습니다. 그 가정의 문제가 결국은 나라의 위기가 되어 버린다는 거예요. 사탄의 전략은요, 큰 것에서부터 작은 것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으로 점점 문제를 옮겨지게 한다는 겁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어느 날 갑자기 극심한 핍박과 환난을 통해서 우리를 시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주 그럴듯한 이유로요, 예배를 나가지 못하게 만들고 바쁘다는 핑계로 성경을 보지 못하게 하고 기도를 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다 보면 점점 예수님과 멀어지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이 점점 소멸하게 될 것입니다. 사단은 어떻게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실패돼서 예수를 믿게 되었다면 그렇다고 해서 사탄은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들이 어떻게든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도록 무던히 노력을 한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틴 루터 목사님께서 부흥사경회를 하실 때 자주 사용했던 예화가 있습니다. 어느 날 사탄이요, 부하들과 성과를 보고하는 대회를 열었다고 그래요. 그러자 첫 번째 사탄이 말을 합니다. 어, 저는 그리스도인들이 콜로세움에, 그리스도인들을 콜로세움에 가다 놓고 사자의 밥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사탄은 크게 화를 내면서 이야기합니다. 그게 어쨌다는 말이야. 죽은 사람들은 모두 천국에 갔잖아. 두 번째 사탄이 이야기합니다. 저는 선교사들이 탄 배를 침몰시켜서 모두 죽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역시 사탄은 화를 내며 이야기합니다. 그래, 그거 조금은 효과는 있을지 모르겠다. 그런데 그들이 구원받았다는 거는 변함이 없지 않느냐? 세 번째 사탄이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한 한 성도를 골라 사업이 잘 풀리게 만들고 많은 돈을 벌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점점 여가 생활에만 관심을 갖고 교회도 잘 나가지 않더군요. 세 번째 사탄의 보고를 들은 사탄이 매우 크게 기뻐하고 미소를 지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탄의 직무는 아주 명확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복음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고요. 이미 예수님을 믿게 된 자들에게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도록 하는 그것인 줄로 우리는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성경 말씀은 일명 빛과 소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한다라고 가르치셨죠. 그런데 사실 정확하게 성경을 보고 이야기를 하자면요, 빛과 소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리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무리들에게 너희는 이제 가서 빛과 소금이 되어라 라고 명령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빛이니 너희는 소금이니 현재형으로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이미 빛과 소금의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다만 그 빛이 제대로 나고 있느냐의 문제인 것이고, 소금이 짠맛을 제대로 내고 있느냐의 문제인 것이겠죠. 예수님께서는요, 어쩌면 그리스도인들이 평생을 씨름하며 살아가야 되는 문제를 지금 이 말씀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이루시는 사역입니다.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의 노력과 인간의 노력을 우리가 굳이 따지자면 하나님 백 퍼센트, 인간은 영 퍼센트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게 지금 어떤 의미인지 아시리라, 아시리라 생각이 돼요. 구원을 위해서 사람들도 노력을 합니다. 저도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요, 정말 많이 애썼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하나님 만나달라고 정말 열심히 부르짖고 기도 진짜 열심히 했었습니다. 그렇게 힘써 부르짖던 와중 가운데 하나님이 저를 찾아오셨고 중생의 경험을 하게 되어졌죠. 그런데 참 희한했던 것이 뭐냐면 그 구원을 위해서 제가 노력했던 것이 아무런 효과가 없던 것이구나라는 게 깨달아졌다라는 거예요. 물론 저의 기도가 의미 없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제 기도를 들으시고 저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저에게 찾아오셨겠지요. 그런데 저의 그 부르짖음과 저의 그 기도와 노력이 저를 구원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오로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은혜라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아직 이 자리 가운데 구원의 문제로 그렇게 씨름을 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속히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저는요, 가장 중요했던 구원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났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저는 당황하게 되어졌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통해서 저의 죄가 다 해결되어졌다는 것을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요, 문제는 제가 다시 그 죄의 자리 가운데 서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면 모든 것이 변해서 거룩하게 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똑같은 죄에 무너지고 행실이 크게 달라지지 않는 저의 모습에 참 많이 놀라게 되어졌습니다. 아마도 이런 경험 하시는 분들이 이 자리에 많으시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사실도, 사실 지금도 이 문제로 씨름을 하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은요, 지극히 당연한 현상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초림에 예수님이 오셔서 구원의 문제를 싹 모두 다 해결하여 주셨죠. 그러나 이 세상의 모든 악을 제거하고 가지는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재림하셔서 세상의 끝날의 심판날 그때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렇기에 우리는 아직 죄가 남아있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에서, 죄가 있는 세상 가운데에서, 그러나 우리는 구원받은 자녀의 신분으로 살아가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죄와 싸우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이 싸움을 우리는 성화의 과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우리 성결교단에서는 이것을 성결의 은혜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 지난주 이강호 목사님께서 그 성결에 대해서, 거룩에 대해서 너무 잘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설교를 듣지 못하신 분이 있다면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우리는요, 성결의 과정에서 무던히 힘쓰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결의 과정에서는 인간의 노력도 필요하게 되는 거예요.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과 인간의 노력을 백 대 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결의 과정에서는 과연 하나님과 인간의 노력의 비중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백 퍼센트, 인간 백 퍼센트라는 거예요. 하나님 오십 퍼센트, 인간 오십 퍼센트가 아니에요. 하나님 반만 노력하시고 인간이 반만 노력하면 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도 최선을 다하여서 노력해주고 계시고 우리도 최선을 다하여서 그 성화의 과정, 성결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하여서 힘써 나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중국 선교의 아버지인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이 중국을 선교할 때 이야기였습니다. 어느 날 한 청년이 선교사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교사님, 제가 신자가 되려면 몇 년이나 더 걸릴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선교사님이 말을 합니다. 램프의 심지가 얼마 동안 불을 붙여야 빛이 발을 할까요? 심지에 붙이는 순간부터 빛을 내겠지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은혜를 깨닫는 순간 새로운 삶의 빛이 그 영혼에 타오르게 되어진다라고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은 그 청년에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우리의 성결의 과정은 이미 시작되어졌고 지금까지 그렇게 우리는 이어져 온 줄로 믿습니다. 다만 아직 우리는 그 과정 가운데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고 하여서 우리가 죄의 자리 가운데 나아갔다고 하여서 우리가 죄인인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는 줄로 믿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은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엇을 쫓아가야 된다고요? 성령을 쫓아가야 한다고요. 그 성령을 우리가 마음에 모셔드리지 않고 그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지 않으면 어느새 우리는 죄의 자리 가운데 나아갈 수밖에 없다. 갈라디아서 말씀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믿음 생활을 하며 많은 고민들 하실 겁니다. 아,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 것일까? 나의 이 행실 때문에 우리 예수 하나님 앞에 영광이 가리워지는 아닌 것일까? 예, 저도 그런 고민을 여전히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저희 아버지의 얘기를 잠깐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저희 아버지께서는 저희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교회를 다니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저는 어머니와 함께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었는데 아버지는 좀 교회에 대한 어렸을 때 상처가 있으셔서 어, 육 학년쯤 되어서야 어떤 계기로 교회에 나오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아버지가 교회에 나오셨지만 다들 그러시는 것처럼 처음부터 하나님을 만나고 그렇게 믿음으로 나오셨던 것은 아니었어요. 그냥 가족의 등쌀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나오셨었거든요. 그때 아버지께서 담배를 아직 계속 피고 있으셨을 때였습니다. 참 다행인 것은 저희 아버지가 이제 알코올을 분해하는 게 효소가 없으셔서 술은 드시지 못하셨거든요. 근데 담배는 피셨어요. 담배는 피고 계셨었을 때 여전히 교회를 다니지만 담배를 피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래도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뭐 믿음이 크진 않으셨어도 끊으려고 여러 번 노력을 해보셨대요. 뭐 일주일 끊었다가 안, 실패하고 한 달을 끊었다가 또 실패하고 그러기를 여러 번 좀 반복을 하셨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런데 아버지가 이제 담배를 끊게 된 경위를 제가 한 저번 설날에 만나서 처음 듣게 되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아버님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해주신 줄 알았더니 그 얘기를 듣고 보니 처음이었더라고요. 아버님이 언제 담배를 처음 끊게 되어졌느냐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것이 뭐였냐면 성찬식 때였다라는 거예요. 아직 세례를 받지 않으셨을 때여서 성찬에 참여하지는 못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찬식 때 꼭 부르는 찬송가 하나가 있습니다. 뭘까요? 예수 나를 위하여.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까지만 부르겠습니다. 예, 이 찬송가를 듣는데 마음이 뜨거워지시더래요. 이 얘기가 꼭 나한테 해주는 그런 이야기 같으시더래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 담배를 단번에 끊어버리셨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전 저희 아버지가 의지가 대단해서 담배를 스스로 힘으로 끊는 줄 알았습니다. 본인도 노력을 하셨지요. 그런데 자기 힘으로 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자기 힘에 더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니까 담배가 끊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저희 아버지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본문의 말씀은요, 지금 우리가 특별 새벽 저녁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살펴보고 있는 팔복의 이야기 다음에 나오는 본문입니다. 팔복, 여덟 가지의 복 받는 비결에 대해서 지금 배우고 있는데요. 결국은 무엇입니까? 팔복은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신뢰하는 전적인 믿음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담임 목사님이 말씀을 전해주고 있으십니다. 남은 삼 일 못 오셨던 분들이 있으면 힘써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팔복, 팔복에 대해서 이미 들은 제자들에게, 무리들에게 예수님이 오늘의 말씀을 전파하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이미 팔복을 들은 자들은요, 그 자리 가운데에서 변화되어지진 않았겠지만 그 팔복을 온전히 받아들이면 어떻게 되어질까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미 그리스도인이 될 수밖에 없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까 읽은 바와 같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내적으로 변화된 너희가 이제는 그 외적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어디에서 살아가는 것을 얘기해 줍니까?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전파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소금이었을까요? 왜 빛이었을까요? 세상에 필요한 존재는 참 많은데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이유, 이야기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성경 가운데 빛은 하나님, 예수님을 상징하는 단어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리스도인인 우리들 역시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빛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소금은 무엇입니까? 소금은 그 자체로는 별로 의미가 없죠. 소금은 어딘가에 들어갔을 때 그 효용이 있는 물건이 되어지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이 자리 가운데 머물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야 우리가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 말씀을 해주고 있으시고, 너희가 또 빛을 발하는 그것, 나를 닮아 빛을 발하는 그것을 너희가 해나가기를 우리 주님은 바라고 있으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어요. 무엇입니까? 우리가 온전한 빛을 발하고 있지 못하고 온전한 소금의 짠맛을 내고 있지 못하는 것 때문에 참 많이 우리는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해 보셨을 거예요. 내가 정말 빛을 많이 밝게 해보려고 진짜 힘써 노력해보며 나아가셨을 겁니다. 짠맛을 내보려고 어떻게든 해보려고 힘써 노력하셨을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어떠셨습니까? 조금은 됐겠지요. 빛을 잠깐은 낼 수 있었겠지요. 짠맛을 조금은 낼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것을 우리가 계속 유지시킬 수는 없었다라는 겁니다. 왜일까요? 빛과 소금의 맛은 우리가 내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근데 우리는 빛을 스스로 낼 수 있는 자가 아닙니다.
태양은 스스로 빛을 발할 수 있죠. 우리가 하늘에, 밤하늘에 달을 보면 달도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달이 스스로 빛을 내는 것인가요? 아니요. 태양의 빛을 받아서 반짝이는 것일 뿐입니다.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진짜 빛을 내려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 하나님의 그 영광의 광채를 우리가 온전히 받아들여야 우리 안에서 그 빛이 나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소금의 맛을 내기 위해서 우리가 힘써 고군분투해봐야 조금의 땀방울, 거기에 섞인 짠맛밖에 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는 온전히 그 짠맛을 우리는 실행시켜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저와 여러분이 잊어선 안 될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그 행실에 너무 치중한 나머지 예수 그리스도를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죠. 너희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영광을 너희가 드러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린 너무 그 착한 행실, 그 너무 영광에만 우리는 집착할 때 우리는 그 빛을 잃어버리고 그 소금의 맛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갑니다. 어떤 목적을 두고 우리는 달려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목적, 그 목표가 때로는 그, 그것을 이루기 위한 수단, 수단이 우리에게 목적이 되어버리는 경우들도 더러 있다라는 거예요. 살을 빼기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죠. 대부분은 실패하시지만 성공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공한 분들 가운데에서요, 이게 역전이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시작했는데 너무 운동에 열심히 몰두하다가 어깨를 다치고 관절을 다치고 그랬는데도 운동을 끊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시작해놓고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했지만 결국 운동 때문에 건강을 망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성경 가운데 구약의 시대에 주어졌던 율법이 그런 경우가 되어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장 나라의 시민으로 올바르게 살아가기 위해서 율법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율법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 주어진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유대인들은 그 목적은 잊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율법 자체에 목을 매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주인이신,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에게 왜 당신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느냐? 왜 당신은 이 안식일에도 병자들을 고치냐? 라고 말을 하면서 그들은 율법에 매여 있는 그런 잘못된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은 분명히 하나님 앞에 착한 행실로 나아가고 있었음에도 예수님은 그들을 칭찬하시지 않을 수, 칭찬하실 수가 없었던 거였어요. 그리스도인이 경건 생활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더 알기 위함이며 구원에 온전히 이르는 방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경건 생활을 너무 강조한 나머지 우리가 말씀과 기도가 율법이 되어버리는 경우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는요, 구원을 얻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구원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인데, 그 목적을 놓친 채 허울뿐인 행위만을 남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바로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꼭 필요한 존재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세상에 꼭 필요한 빛이요 소금이라. 빛과 소금이 되어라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미 너희는 빛이고 너는 이미 소금이다. 내가 너희 안에 거하기 때문에 너희는 빛이 될 수 있고 소금이 될 수 있다. 그러니 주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주님 곁에 꼭 붙어 있어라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요한복음 말씀 가운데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 옆에 우리는 꼭 붙어 있으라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그 맛을 낼 수 없고 그 빛을 낼 수 없는 사람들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렇게 우리가 꼭 붙어서 그렇게 소금이 되고 빛이 되어야 하는 겁니까? 바로 주님의 빛을 세상 가운데 전파해야 하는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세상은 스스로 빛을 낼 수 없습니다. 세상은 스스로 짠맛을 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그 가운데 들어가 빛을 내줘야 되고 너희가 그 가운데 들어가 소금의 맛을 내어줘야 된다라고 우리 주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으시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팔복의 은혜로 변화된 우리는 이미 빛이요 소금입니다. 큰 빛이 아니어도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어요. 빛이 지금 어디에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산 위에 있다 말을 하고 있어요. 그 당시에, 지금도 아마 이스라엘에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집들이 대부분 평지에 있는 게 아니라요, 언덕, 구릉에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나라 뭐 어디 서울의 달동네 같은 것들 보시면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위에 빛이, 집들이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 전쟁 때문이었습니다. 평지에 있다 보면 너무 공격받기가 쉽습니다. 좀 높은 곳에 위치해 있으면 거기에서 누군가 쳐들어오는 것을 너무 잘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집들이 그 위에 위치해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빛이 어디에 있을 때 가장 많은 영향을 비추게 됩니까? 낮에는 큰 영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밤에 그 빛이 비추어지면 큰 빛이 아니어도 되는 거예요. 특별히 그들이 살고 있는 그 동네, 그 언덕 동네에 작은 빛 하나가 언덕에서 반짝이기 시작하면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 빛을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큰 빛을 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요, 이미 우리는 주님이 우리 안에 있다면 큰 빛이 아니어도 빛을 발하고 있는 거예요. 그 빛이면 너희는 족하다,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너희를 도와 그 빛이 큰 빛으로 되어질 것이니 너희는 그 역할을 감당하기만 한다 하면 된다라고 우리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억지로 우리가 하려고 해서는 드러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반대로 주님께서 비추시면 어떤 것도 우리 가운데 비춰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 이것을 저와 여러분 잊지 않으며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구원받은 그 자리 가운데에서 끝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구원받았다면 너희는 착한 행실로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져야 한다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디도서 삼 장 사 절부터 칠 절의 말씀 먼저 함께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가 이루어져 가고 있다. 우리가 그 중생 구원과 우리가 그 성결의 과정을 우리의 의로운 행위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놀라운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루어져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다 끝난 이후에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이 말이 미쁘다는 거예요.
우리의 힘으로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그 복음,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롭게 되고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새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그것. 이 말이 미쁘기에 너희가 이 여러 것들에 대해서 계속 굳세게 서로에게 말해야 한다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복음을 누린 자들은, 구원을 입은 자들은, 성령의 해방으로 나가고 있는 자들은 무엇을 해야 한다고요? 선한 일을 힘쓰게 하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 착하게 살아가는 것 아닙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누군가를 도와주고 힘쓰며 나아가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그 선함을 이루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기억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 선함을 어떻게 행해야겠습니까? 우리 가족에게, 우리 이웃에게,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람이지만 복음이 필요한 그들에게 우리가 그 선함을 우리가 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힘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짠맛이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우리의 빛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직 우리 주님을 의지하시고 성령의 충만하심을 힘입어 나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하셔야겠습니까? 특별 새벽 기도에 나오셔야죠. 부흥회에 오셔야죠. 우리 안에 주님의 마음을 담아야 되는데 이 귀한 시간이 있는데 왜 안 나오시겠습니까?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은 다 나오실 줄로 믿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다 나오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잔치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서 은혜를 얻어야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 우리가 그들에게 선한 일을 행하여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